홍콩 힙스터들이 좋아한다는 독특한 딤섬 맛집 딤섬 라이브러리에 다녀왔습니다. 딤섬 라이브러리는 홍콩에서 힙한 place 중에 하나로 홍콩 힙스터와 프로페셔널들 사이에 인기 만점인 곳입니다. 지하철 애드머럴티역에서 내려서 F 출구로 나서면 퍼시픽 플레이스와 바로 연결되고 퍼시픽 플레이스 일 층에 딤섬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주소는 이곳을 보시면 됩니다. 딤섬 라이브러리는 아코아 레스토랑 그룹이 오픈한 퓨전 딤섬 레스토랑입니다. 아코아 레스토랑 그룹은 런던, 홍콩, 뉴욕, 마이애미, 두바이 등 여러 유명 도시의 중식, 일식, 양식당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퍼시픽 플레이스의 모습입니다. 딤섬 라이브러리는 온갖 종류의 딤섬을 모아둔 것이 마치 온갖 종류의 책을 모아둔 것 같다고 하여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오후 두 시에 가면 뷔페식으로 무제한 딤섬을 먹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일 인당 홍콩 달러로 삼백삼십팔 달러, 우리 돈으로 육만 원 정도이고 이백팔 달러를 추가하면 스파클링 와인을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습니다. 헤이수안 샤오마이, 흑마늘을 넣은 샤오마이입니다. 샤오마이의 본질은 그대로 두면서 변형을 했네요. 샤오롱바오입니다. 일반적인 샤오롱바오와는 색깔이 달랐습니다. 버섯이 들어간 딤섬입니다. 체리 색깔의 만두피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위샹 crispy pork dumpling, smoke 향이 나는 돼지고기 딤섬입니다. 가지로 만든 요리 잉화 샤 위샹 추이 지에즈입니다. 바삭하고 부드러운 맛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래쪽 버섯 모양은 버섯으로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딤섬 라이브러리가 유명한 이유는 딤섬의 본질, 코어는 그대로 두면서 이를 조금씩 변형하여 새로운 맛을 창조하였기 때문입니다. 춘권도 바삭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마늘로 요리한 신선한 채소입니다. 딤섬 중간에 먹기 좋은 음식입니다. 오른쪽은 새우를 넣은 탕, 샤피엔 위탕 호이 형과인데 국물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왼쪽은 양총 라오면, 볶음면의 느끼함을 파가 아주 잘 잡아주었습니다. 돌솥 안에 잘게 자른 닭을 넣고 생강과 함께 비빈 밥입니다. 샤총지 원판. 디저트로는 자스민 푸딩과 우롱차를 이용한 크림 브룰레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점심 뷔페에 포함되지 않은 것들입니다. 우니를 얹은 춘권입니다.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초밥 비슷한 느낌이 나네요. 좋은 장소를 소개해주신 한 변호사님 그리고 이 매니저님께 감사드립니다. 트러플과 새우를 이용한 딤섬인데 입에 넣는 순간 와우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편집하다 보니 또 한 번 먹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깐차오 뉴허입니다. 광동 음식에서 빼놓을 수 없죠. 소고기와 면에 부추, 숙주, 양파, 소금, 다진 파, 간장, 설탕, 콩기름을 넣고 볶은 요리입니다. 랍스터로 만든 것도 있었는데 정신없이 먹다 보니 사진을 못 찍었네요. 어묵과 햄으로 만든 딤섬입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홍콩섬에서 구룡반도가 보이는 산책로를 따라 걸었습니다. 홍콩하면 번잡한 거리를 떠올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용한 오전에 산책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우리나라 국회에 해당하는 홍콩 입법회입니다.